간절한 내 조국의 몸부림 이한. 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내 조국과 내 강산이 몸부림치며 뼛속까지 곪아 검푸른 피를 토해갈 때 과연 나는 내 조국을 위하여 먼저 가신 거룩한 님들에게 무엇으로 화답하였는가? 사랑하는 내 조국, 내 강산이 몸부림치며 아파할 때 나 몰라라 침묵으로 일관하는 동포는 내 나라를 저 무지갱 속으로 더 빨리 더 깊게 빠져들게 할 뿐이다. 그러면 그럴수록 사랑하는 내 조국, 내 강산, 내 동포는 슬픔에 젖어 또다시 몸부림치며 피와 눈물로 통곡할 것이다. 내 조국의 정의를 울부짖으며 온몸으로 천지를 감싸 움켜잡고 육신이 허공에 갈기갈기 찢겨나가도록 또다시 몸부림쳐야만 하는가. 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꿈속에서 모두 깨어나 몸부림치는 내 조국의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웁시다. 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꿈속에서 모두 깨어나 몸부림치는 내 조국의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웁시다.